이번 강좌에서는 학생들의 자리뽑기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리 뽑기를 하기 위해 나무 젓가락이나 종이 쪽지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학급을 운영하면서 교육 목적상 자리를 떨어뜨려 놓아야 할 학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무작정 자리 뽑기를 했을 때 선생님께서는 곤혹스러운 경우가 있었을 겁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프로그램은 이러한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장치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학생이라면 이 영상의 시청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안내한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인터넷에서 이 파일을 다운받은 경우 이 파일을 열면 다음과 같은 제한보기 안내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편집 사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그러면 다시 보안 경고 안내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콘텐츠 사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다음에는 선생님 학급의 학생들을 이곳에 입력합니다. 다른 자료가 있다면 복사하여 붙여넣기 해도 됩니다. 다음에는 이 좌석 배치에 열과 인원수를 입력합니다. 열과 인원수를 입력할 때 열 곱하기 인원수가 학급의 학생수, 이곳을 보시면 서른한 명인데요. 육 곱하기 오 하면 삼십이 돼서 한 좌석이 부족합니다. 반드시 열 곱하기 인원수가 학급 인원수보다 커야 합니다. 육 곱하기 여섯 명으로 해주시거나 칠 곱하기 다섯 명으로 해주시거나 이렇게 하면 부족한 자리가 없을 겁니다. 육 열 곱하기 여섯 명으로 해보겠습니다. 육, 육, 삼십육, 서른여섯 개의 좌석이 만들어지겠지요. 다음에 뽑기 시트 초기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뽑기 시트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면 이 뽑기 시트에 이 내용들을 깨끗이 지워줍니다. 하고 이 좌석 배치도 세팅을 해줍니다. 다음에 이 현재 시트에 자리 고정표로 커서를 옮겨줍니다. 그러면 뽑기 시트 초기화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커서를 이 셀로 옮겨줍니다. 선생님 반에 고려 대상의 학생이 없기를 바라지만 혹시라도 있으면 이 우측 표를 보시고 이곳에 고려해야 될 학생의 학생명과 좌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박쌤매 학생을 이 자리에 배치하고 싶다. 그러면 십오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이 삼동의 학생을 이십구 번 이 자리에 배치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 이십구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고려할 대상이 없으면 이곳의 내용을 지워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Z에서 취소하겠습니다. 컨트롤 Z. 세 명의 학생까지만 입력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곳에 입력한 학생은 뽑기를 하면 선생님께서 지정한 좌석이 뽑히게 됩니다. 학생들에게는 이 표가 절대 공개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좌석표를 기초 시트에 이 아래쪽에 배치해 두었습니다. 학생들 앞에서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이 화면이 나타나지 않게 조심, 정말 꼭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이와 같이 작업이 마무리됐으면 뽑기 시트로 이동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 뽑기 시트로 이동 버튼을 꼭 눌러 주셔야 합니다. 이 뽑기 시트로 이동 버튼을 클릭하면 이 선생님께서 입력한 자료에 대해서 몇 가지 체크를 하고 선생님께서 입력한 학생들의 성명을 뽑기 시트로 자동 옮겨줍니다. 뽑기 시트로 이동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뽑기 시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의 성명을 자동으로 입력해 주었습니다. 육 곱하기 육으로 좌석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다음에 이 파일을 저장합니다. 컨트롤 S를 이용해서 저장하겠습니다. 컨트롤 S. 이 뽑기 시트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꼭 저장을 해 주십시오. 다음에 교실에 가서 이 파일을 열면 이 뽑기 시트가 자동으로 열릴 겁니다. 이 상태에서 학생들에게 뽑기를 할 수 있게 하면 되겠습니다. 학생을 한 명씩 나오게 해서 좌측에 학생 성명을 클릭하게 하고 자리 뽑기 버튼을 클릭하게 합니다. 자리 뽑기를 한 학생의 성명은 지워지게 됩니다. 다시 자리 뽑기를 할 수 없습니다. 다음 김일동 학생 나와서 본인의 성명을 클릭하고 자리 뽑기를 합니다. 김희동 학생 나와서 본인의 성명을 클릭하고 자리 뽑기. 이와 같이 하면 컴퓨터가 알아서 자리를 배치해주게 됩니다. 박쌤매 학생 기초 작업에서 자리를 고정시켜 줬었던 것 같은데요. 기초 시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초 시트 클릭. 박쌤매 학생 십오 번 자리에 배치시키도록 했는데요. 삼 열 세 번째 행, 삼 열 세 번째 행에 박쌤매 학생의 자리를 배치해 줍니다. 이 시트에 보면 자리 뽑기 버튼이 여러 개 있습니다. 어느 버튼을 클릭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번에는 앞번호 학생부터 뽑기를 했다면 다음 뽑기 할 때는 이 뒤쪽에 있는 학생부터 뽑기를 하는 것이 좋겠지요. 뽑는 순서는 매번 방법을 달리해서 뽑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사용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아무쪼록 학생들이 즐겁게 자리 뽑기를 하고 학급 학생 모두 즐거운 학급 생활이 되길 바랍니다.